안녕하세요. 랜드스타트입니다. 오늘은 타운하우스 분양받을 때 이건 꼭 체크해야 사기당하지 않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전원주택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용인, 광주, 양평, 남양주, 가평, 포천 등에서 타운하우스 전원주택을 분양한다는 현수막이나 광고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특히 규모가 큰 타운하우스의 경우 조심해야 할 부분이 무엇인지 오늘 살펴보겠습니다. 타운하우스 분양 초기에는 분양하기 위해서 모델하우스 한 채를 지어놓고 구적도, 즉 각 구역을 나누어 지적도처럼 작성한 도면을 보여주면서 원하는 부지를 고르라고 합니다. 분양 사무실에 방문하여 각 번호로 구분되어 있는 부지를 보면서 어디가 전망이 좋을지 남향이 어딘지를 생각하면서 나름대로 꼼꼼하게 확인한다고 생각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게 아닙니다. 바로 진입도로 준공 여부와 진입도로에 대해 허가를 받은 사람이 누군지입니다. 지금 이 단지의 경우 토지 소유자는 법인으로 나와 있고 한 필지에 서른 채 이상 전원주택을 짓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토지 분할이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다. 토지 분할은 개발행위 허가, 최종 건축 허가를 받아 개발행위 준공 및 건축물 사용 승인을 받으면 이 공문이 지적부서에 통보되어 지적 분할과 지목 변경이 이루어집니다. 이 방법 외에 개발행위 허가를 통한 토지 분할이 있으나 매매에 의한 분할, 공유 지분에 의한 분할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엘에이치에서 분양하듯이 택지식, 바둑판식 분할은 불가합니다. 이처럼 분양 사무실에서 보여주는 각 부지는 실제로 지적이 분할되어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이 단지의 경우 오천 제곱미터 이상의 면적이므로 육 미터 이상의 폭의 진입도로를 개설해야 하는데 아래 도로에 접해 있는 부지 외에 그 이외 부지들은 진입도로가 없어 사용 승인을 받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결국 내가 전망이 좋아서 진입도로와 떨어져 있는 토지를 고르고 건축을 했다면 언제 준공이 될지 기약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내가 원하는 부지까지 진입도로가 개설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개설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통행이 가능하도록 포장이 되어 있음을 뜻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진입 목적의 도로 모양의 이 토지가 개발행위 허가에 대한 준공을 받고 최종적으로 건축물 사용 승인이 완료되어 지목이 도로로 변경되었는지 확인하시라는 겁니다. 물론 이렇게 확인하는 것이 안전하기는 하지만 시간과 돈이 걸려있는 상황에서 지목이 도로인 토지만 찾아서 토지를 매수할 수는 없습니다. 그럴 때, 즉 준공되지 않은 진입도로를 이용해서 허가를 받아야 하는 상황이라면 미리 통행과 관로 인입에 대한 토지 사용 승낙서와 진입도로 부분에 허가를 받은 사람에게 허가권 자체에 대한 동의서를 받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만일 타운하우스를 계약하고 미리 진입도로 허가를 받은 사람의 건물이 어느 정도 건축이 되었다고 하면 미리 사용승인 신청서와 동의서, 인감증명서, 대리인 위임장까지 받아두는 것도 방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과연 이렇게까지 해주는 개발업자 또는 분양사가 있을지 의문입니다. 단지 초입에 진입도로를 허가받은 사람이 건물이 완공되었는데도 돈을 요구하면서 사용승인 신청을 안 한다면 그 뒤에 이어진 단지의 주택들은 시간이 아무리 흘러도 사용승인을 받을 수 없고 분할되지 않은 앞선 타운하우스와 같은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만큼 도로 준공의 문제는 상상할 수 없는 경제적 피해로 이어지기 때문에 체크하고 또 체크하셔야 됩니다. 이는 타운하우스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 준공되는 필지가 생겨나고 있다고 하더라도 동의서 부분이나 진입도로 준공 문제는 주의 깊게 보셔야 합니다. 이상 토지 인허가에 대한 모든 상담을 하고 있는 랜드스타트였습니다.